벤츠의 고급스러움, C클래스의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에스유브이의 편안함까지 다 가진 차. 자, 이 차량 조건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오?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게 특징이네요. 그리고 이 차량 디젤 차량입니다. GLC 이이공디 포매틱이고요. 쿠페 스탠다드형입니다. 이 차량의 좋은 점은요. 어, 이천십팔 년 최초 등록했잖아요. 보증기간이, 신차 보증기간이 살아있는 게 특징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요. 오천칠백구십구만 원. 자, 엔진룸 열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GLC 이이공디 포매틱 쿠페 스탠다드 차량 보고 계시고요. 이 차량은 사륜구동입니다. 이천백사십삼 씨씨 백칠십 마력에 사십 점 팔 토크입니다. 구 단 G-tronic 미션과 스포츠 서스펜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최고 속도는 이백십 킬로미터, 연비가 좋아요. 연비가 십이 점 구가 나옵니다. 우와, 역시 디젤 차량은 다르네요. 그리고 제로백은 팔 초대입니다. 자, 이 차량 외형적인 디자인 이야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에이엠지 다이아몬드 그릴. 사실 이 다이아몬드 그릴 신형 그릴이거든요. 진짜 예쁘고요. 그리고 body kit으로 앞, 뒤 범퍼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도 멋스럽습니다. 에스유브이라고 생각하면 둔하게 생겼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 이 차는 또 쿠페형 모델이라서 굉장히 옆모습도 얄쌍하게 뭔가 날렵하게 빠졌고요. body kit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릴 body kit 부분 말씀드렸고요. 지금 제 발밑에 보면은 사이드 스텝 들어있어요. 차체가 에스유브이잖아요. 어, 사실 사이드 스텝을 밟을 만큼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 사이드 스텝 있는 것도 보입니다. 휠도 진짜 예쁜데요. 십구 인치 twin spoke 휠 들어가 있어요. 휠, 사이드 스텝, body kit, 그릴까지 어느 하나 빠짐없이 예쁜 게 이 차의 특징입니다. 자, 이 차 신차 가격을 좀 확인해 봤는데 칠천만 원이더라고요. 그리고 분명히 이 쿠페가 아닌 일반 GLC 이이공디 대비 신차가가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 비싼데 왜 그런가요? 라는 댓글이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도 제가 미리 찾아봤는데요. 어, 앞뒤 범퍼라던가 그 다음에 이 휠 사이즈 어, 십팔 인치 아니고 십구 인치 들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까지 들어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거 신차 가격이 일반형보다 이 쿠페형이 좀 더 비싸다는 건 참고하시고요. 그 외에도 이 차 옵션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일단 시트는요, 메모리 시트에다가 전동 시트, 그리고 열선에다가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썬루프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는 일 열 부분만 개방감이 있는데요. 사실 일 열 개방감만 있다고 하기에는 썬루프가 좀 넓은 편입니다.
룸미러 부분 뒤쪽으로 해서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벤츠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한국형 내비에다가 around view도 들어가 있는 점, 차량 앞뒤 양옆 다 확인할 수 있는 점도 특징입니다. 측후방 경고장치라든지 신호대기 오토 홀드, 사실 오토 홀드는 오토 홀드 없는 차를 타시는 분들은 이게 왜 필요한지 가늠이 안 가요. 근데 한 번 오토 홀드 있는 차를 타고 나면 이제 다시 없는 차 타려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자꾸 오토 홀드 버튼 이 차는 없어? 이렇게 찾게 된다는 점 참고하세요. 얘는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부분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잠깐 트렁크 보고 오실까요? 뿅! 자, 이번에는 이 열 공간도 확인하겠습니다. 사실 에스유브이 치고 뒷부분이 날렵하게 쿠페형으로 빠졌기 때문에 머리 공간 걱정하실 분들 계실 텐데요. 키 백팔십육이고요. 몸무게 백삼십 킬로그램입니다. 제 친동생 고기산적 감독 불러봅니다.
오!
어때?
이게 다른 점만 알려줄게요. 일단은 여기 무릎 공간이 아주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불편하진 않아요. 근데 특징이 여기 의자 밑에 의자 밑에 발을 넣을 수가 있어. 그래서 이게 완전 편해.
오!
이거는 솔직히 공간 없는 차들도 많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머리 공간. 네, 머리카락 다 씁니다.
자, 여러분 이 차 꼼꼼하게 카메라에 담아드렸는데요. 발에 매트 부분, 매트 부분 좀 특이하다라는 생각하셨을 거예요. 참고로 이 차량의 순정 매트는 그대로 트렁크에 보관이 돼 있습니다. 아까 트렁크 보실 때 보셨죠? 눈썰미 좋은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아, 이 순정 매트는 트렁크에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거의 오십만 원이 들었대요. 네, 파이브디 매트라고 요즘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바닥 매트 상태도 깔끔하게 유지하면서 먼지를 잡고 있지 않아서 실내 공기에도 좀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리고 차량 곳곳을 다 스크래치를 방지한대요. 그래서 이 차량 타고 내릴 때 발로 인해서, 구두로 인해서 생기는 스크래치 갈 부분을 매트가 다 감싸고 있는 형태예요. 근데 요 매트를 앞좌석, 뒷좌석, 트렁크까지 전좌석을 깔아놨기 때문에 네, 특히나 생활 스크래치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 힐 신고 있잖아요. 어, 힐을 저 밖으로 빼놓은 이유가 다리가 길어 보이기 위해서이기도 솔직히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을 보면은 여기가 스-, 이 스텝 부분에 스크래치가 많이 되거든요. 근데 스텝 부분에 비닐을 안 벗기셨어요, 차주분이. 그래서 정말 스크래치 많이 가는 스텝 부분도 스크래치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정말 스크래치 많이 가는 부분, 도어 손잡이 있죠.
네, 이 부분도 되게 많이 가는데 이거에 손잡이 긁히지 않게 안전가드를 전부 다 붙여 놓으셨어요. 그래서 어, 손톱으로 인한 도어 스크래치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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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참고로 제조사 보증이 삼 년에 십만 킬로인데요. 이 차량 보증 기간으로만 따지면 육 개월가량 남아있고요. 키로수로 따지면 칠만 오천 킬로 정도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차량 사갔다 갑자기 서면 어떡해요. 진짜 이런, 이런 전화 오거든요. 이 차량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설령 서더라도 제조사 보증 남아있고요. 저희 갑자기 서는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자, 이 차량 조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벤츠 지엘씨입니다. 이이공 디 포매틱 쿠페 스탠다드형이에요. 이 차량 보증기간 살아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 오천칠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최초 등록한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 경유 차량입니다. 오늘 보신 지엘씨 마음에 드셨다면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어, 저는 이 지엘씨 말고요. 화이트 말고 다른 색상 없어요? 다른 연식 없어요? 컨디션이 좀 더 다른 거 없나요? 가격대를 좀 더 다르게 찾고 있어요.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여러분이 찾는 차량 함께 찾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 뿅!